친추를 걸 일이 없기 때문에 거절한 거예요.
한조. 근데 어딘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봐.
이거 볼, 뛸 수 있나?
님들끼리, 님들끼리 말해서 콜 뛰어봐.
와, 저 머리 아니냐?
뛸 수 있대, 뛸 수 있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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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이고. 아, 내가 먼저 뛰면 안 되는데.
얘 뭐 있다고? 은피스트? 어 뭐야 얘 뭐야! 제발!
메르시 피일인데? 와, 좋아 달았다.
아, 좀 빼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잡혀.
알아서 잡게 놔두고.
근데 피일이에요, 피일.
콜 빠졌어.
아, 힐 받았다. 힐 한번 받고 갈게. 아, 힐 먹고 갈게.
야, 잘.
나이스.
야, 메시 딱 빼, 메시 딱 빼. 진짜 한 대씩 쳐 뒤져.
나이스. 아니? 야, 두피 또 간다.
야, 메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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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야.
아니 나 나한테 또 와!
아, 힐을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는 케어 못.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가능해 가능해. 일단 피해!
아야, 아야. <laughs> 아닌데? 그냥 주먹 한 대로
야, 이거 수- 올사 잡아줘, 올사 잡아줘, 올사 잡아줘, 올사 빼, 올사 빼, 진짜 빼.
어, 잘못 눌렀어.
주먹으로 다.
너 또 물러와.
아, 제발.
나 또 물러와. 문제 있어.
아, 적당히 물려.
얘 문제 있어.
아.
반피야 반피야.
아, 내 허락 없이 물리지 말라니까?
아, 아니.
얘, 아 제발 제발.
아, 내 허락 없이 물리지 말라고. 야, 빨대 갈아서 줘.
야, 이 층에 앉아, 이 층에 앉아, 이 층에 앉아.
내가 내 허락 없이 물리지 말라 했잖아.
야, 한 잡아줘라, 제발 한 번만.
야, 뒤에 두피 또 있어. 야, 야, 뒤에 아직도, 아, 아직도 알아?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어, 아직도 있어. 아, 두피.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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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두피 진짜 여기 있어. 총 쏘는데, 총 쏘는데.
뭐야.
야 제발
<laughs>
<laughs>
야, 둔피 잡고 가, 잡고 가.
어, 잡으러 갈게.
저 혼자 가면 못 잡아요. 이거 다 와야 돼.
잡을 수 있잖아, 이거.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잡았어.
나이스.
도도로 <laughs> 잡았거든.
가자, 가자, 가자.
뒤졌다. 안되겠다. 뭐야 나 겐잘렌 트레야지. 내 생각에 저거 빼박 나 저격한 거거든.
정말 이 층에 한조 반피, 한조 반피.
겐트야, 겐트?
당연하지 당연하지. 가자.
이거 윈스턴님이 오더 안 되나?
쪽 가야겠다.
이거 그냥 갤리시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뛰셈. 일단 뛰셈. 알아서 잡아드림.
헬레시?
뛰셈.
왜 겐지라고?
야, 둔피 빼, 둔피 차, 둔피 차, 둔피 차.
어, 이거 가면 돼요, 이거.
뛰라고 그냥 들어가봐.
너 메르시 뭐야 이거.
메르시 공짜, 메르시 공, 어? 에?
에?
컷.
할만해. 디바 볼게.
야타 잡자 야타 잡자.
봐봐, 봐봐. 봐봐, 커, 봐봐.
야, 바야바 케어하는, 우리 바야바 케어하는.
내가 맞아줄게.
아, 개모띠? 해주세요. 야, 왼쪽에 뭐 있어?
야, 방밀이다, 방밀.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앞에 땡길게.
용용이, 용용이.
뺏길게. 오른쪽에, 오른쪽에 한조.
이거 오른쪽에 힐러들.
야, 왼쪽에 브리, 왼쪽에.
야, 야, 이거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루시우 볼래?
발키리
루시부터 봐, 루시부터
조심해.
볼게 이제.
봐.
컷.
야, 박밀 조심해.
정말 피했지로?
브리 볼게.
야, 박밀 빠졌어.
브리바 브리바 브리바.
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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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밀 빠진 거, 박밀 빠진 거.
컷.
어.
야, 오른쪽 두피 사운드, 오른쪽 두피 사운드.
다 잡았어. 윈스턴 보는 중.
왼쪽으로 갔는데?
윈스턴 컷.
야, 이거 송 하나 봐봐, 송 하나 봐봐.
송 하나 붙어볼래?
또 진짜로, 제발, 제발.
야, 디바 킬 로그 미쳤다. 디바가 다 잡는다.
야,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치유 부조한데? 야, 우리 송하나, 송하나 잡았니? 잡아.
자, 루시우.
왼쪽에 뭐 있어?
아, 이거 못 밀어 이러면 우리 하나 윈스턴이 가야 돼.
브리 브리 볼게. 브리 볼게. 브리 필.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필.
아,
아, 나이스 윈스턴 컷.
피 와요, 님들아.
저 두피 나 죽어, 나, 나 죽어.
나, 나 안 죽어, 걱정 안.
송하나 송하나. 아이고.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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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루따기, 루따기.
나이스.
나이스.
응, 내가 킬대금이당.
나 오줌 마려.
영석이 형 껐어? 왜 나가? 왜 꺼? 돌리고 있다고? 아, 오프라인 한 거구나. <laughs> 그대로 돌진 받겠죠?
들어야 돼, 마. 아, 이거 참 도는데. 아니, 겐지한테 어그로 너무 끌리지 마, 라인아. 특히 너는 끌리면 안 돼.
One shot. One. I'm ready to kill.
성우 형.
왜 이렇게 못해?
이거 나 공buff 좀 주세요. I need healing.
뭐야, 나 오백 명이나 보네. 와우. 되게 많이 보는데.
돌리지 말라니까? 빠대! 사설 스크림은. 아니, 경쟁에서 멘탈 나갈 것 같으면 그냥 하지, 안 하는 게 낫지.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컷! 응, 아니고? 준비? 나 이거 삼 층 올라가 있을게, 도토리님?
들어가.
뭐야, 얘 루, 얘 루딱인데?
오, 오. 야, 윈스턴 죽겠다. 힐 안 돼요.
겐지 힐한데, 거기.
나와야 되는데?
야, 왼쪽 인사 뛰었다.
루시우 반피.
나 이제 위도우 부활했다? 위도우 온다?
위도우 위치 안 보여.
왼쪽에 윈스턴 사운드 왜 나 부실려.
위도우 안 보여.
또 훅샷 빠졌어.
어, 잠깐 받았다.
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미안해, 미안해.
나 내려와 있는데? 난 언제 줘? 난 언제 줘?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난 도대체 언제 줘?
너?
난 왜 안 줘?
넌 안 줘. 넌 안 줘. 아, 위도우 훅 샷.
왼쪽에 윈스턴. 서필,
빠졌다.
원숭이 필, 원숭이 딱
정면 이
서필, 서필.
필.
층에 위도우, 정면 이 층 위도우.
확인.
천천.
잡아줄게. 컷.
왼쪽에 루타키도 있다. 나이스.
No one can hide.
좀비 부좋아. 야, 브리 부좋아.
다 터지면 안 되는데.
까비. 나왔죠?
왼쪽에 둔피랑 루시우.
야, 이거 루타기 잡아줘, 루타기 잡아줘.
야, 야타, 야타님? 야타님?
아, 미안. 야, 야, 이거 내가, 내가, 야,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잠깐만, 망했는데?
디바필인데?
Let's get you back in the fight.
이게 올라오지 않을까?
아, 상대 빠졌어. 위도우.
겐지가 다 한다.
아.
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야, 겐지, 야, 제발!
오케이, 나이스, 잘가.
살려줘.
부활 없어, 미안.
살려줘.
부활이 없어, 미안한데.
살려줘. 부활 왜 없어?
부활이.
왜 없어?
야, 우리 메시님.
Let's try that again.
야, 개지필, 개지필, 야, 개지필, 야, 개지필, 개지필.
살아, 아, 뭐야!
개지필 먹으러 간다.
아, 우리 야타 초월도 있어. 우리 야타 초월도 있어. 와, 이걸 우리가
응, 쏠 거야. 야, 일로와. 나 도망간다, 얘들아.
공으로 막으면 돼.
야이! 야! 제발!
야, 뒤에, 뒤에 좀비야, 뒤에 좀비, 뒤에, 우리 뒤에 좀비.
제발! 제발, 동현아!
두배 빼, 두배 빼.
제발!
인디공으로 막으면.
피하기! 오케이. 피해지롱.
야, 뒤에서, 뒤에서. 야, 이 새끼 뭐야.
야, 야, 둠피 반피!
살려줘.
제발, 둠피 필! 둠피 필!
미스터 밤비?
야, 둠피 피따길! 야, 피따길!
둠피 필! 둠피 필!
피따길!
피따길! 원숭이도 필! 원숭이도 필!
야, 원숭이는 내 관할이 아니야.
원숭이 진짜 필이야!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야, 거점, 재정비하고 거점 들어가.
나 힐백 있어, 힐백 있어, 힐백 있어. 힐백 있어, 힐백 있어.
야, 간다. 야야, 송하나, 송하나. 아, 왜 뭐야. 그거 송하나가 아니네? 미안. 나 박밀 맞을 것 같아. 박밀 빠졌다.
용검이 와요!
상대 용검 부좋아.
자, 잘 가.
용검짤!
나이스.
용검 짤.
깔끔했다.
나도, 나도 짤, 나도 짤.
원숭이도 와요. 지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야, 브리필, 브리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용검짤,
준비필 준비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용검짤. 야, 우리 겐지만 케어해, 진짜.
준비필.
우리
아항!
디바 보자, 디바, 디바, 나 살려줘, 나 살려줘,
겐지.
아항!
디바팀!
우리, 야, 우리 겐지만 케어해. 우리 겐지만, 우리 돌아.
윈스턴 윈스턴
루시오, 겐지님,
디바루슈,
윈스턴.
좋아요.
디바루슈, 나이스 루슈 짤.
야, 우리 겐지만 제발.
윈스 잡아, 윈스 잡아.
윈스턴 윈스턴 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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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우리 겐지만 살려.
위도우 나왔어요, 님들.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오케이.
야, 야, 송하나, 송하나.
나왔어요. 위도우 나왔어요.
겐지님 내려오면 힐돼.
One shot. One kill.
어, 송하나 안 보면 게임 질 것 같은데? 정면 이 층에 위도.
아니야, 이거 내 생각에 내가 겐지궁 잡아가지고 이겼어.
아, 오케이.
어.
정면 이 층 위도. 에어 아열 로아. 정면 이 층에 위도 있어요.
음, 빠졌어. 정면 이 층에 없더라고.
윈스턴님 살짝만 나와봐.
오른쪽 이 층 윈스턴. 뭐야, 오른쪽 이 층 윈스턴 갔는데? 잘못 봤나?
아니야, 못 넘어왔어, 얘.
저 힐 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저 비트 곧 차요. 초월 먼저 쓰세요.
아, 초월 찼어.
초월 먼저.
오케이, 초월 먼저 확인.
들어가.
나이스 리더 짤.
오.
부활하겠는데? 아, 부활.
야, 위도우 돌았어. 형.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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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는데 디바가 나보고 디바 피일이거든요?
윈스턴 점프. 살렸어, 살렸어. 아, 얼마나 더 해줘야 돼. 나이스 월.
어, 잘 될 거야.
불기 불기 필 불기 필.
야, 겐지궁에 비트 맞췄어.
야, 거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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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메르시 필 메르시
미안한데
송 하나 봐, 송 하나.
필.
미안한데 나 원숭이한테 겁나 물려.
메르시 보래, 마이스, 메르시 보래, 메르시 보래!
메르시 보고 있어 임마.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컷 컷.
보라지 제발요.
메르시 보래, 메르시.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겐지 필. 겐지 잡아야 돼, 님들. 겐지 용검 도는데? 오, 얘 용검 있는데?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유진노, 으악.
Essayons encore une fois.
나이스. 상대 송 하나, 나이스.
오케이 지지.
지지. 야, 지금 뺏겼다.